근데 괜찮은 카페 진짜 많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유, 감사히 잘 먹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유, 잘 지내셨어요?
안녕하세요.
네, 잘 지내셨어요?
네네네. 일부러 테이블로 해놨어. 편하게.
아, 진짜 고마워.
아, 여기? 여기가 더 편하지 않아요?
너무 좋죠.
오늘 준비해드리겠습니다.
시작해드릴까요?
아, 네네.
네. 고기는 인당 300g이고요. 총 6가지 부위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식전 메뉴 준비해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네. 일본식 계란찜은 장어무시고요. 안에 은행새우 참나물이 들어가 있습니다.
오,
먼저 먹어보자.
계란찜?
응. 일본식 계란찜. 오, 연기 나는 거 봐. 진짜 부드러워.
맛있어?
응.
자주 오는 데잖아요.
친구가 운영하는 곳이라서 자주 옵니다.
나 좀 데리고 와.
한 번 왔잖아요.
옛날에 여기 사장님이 오빠 친구인 거잖아.
음.
사장님이 잘해주세요.
네.
대답을 못해. 늦었어, 늦었어.
잘해주시죠. <laughs>
한 3초 넘어갔어. <laughs>
자, 다음에 드릴게요. 흑돼지 보쌈이고요. 미나리 무침이랑 새우젓입니다.
새우젓 살짝.
맛있다.
맛있어?
응, 맛있어.
음. 맛있네.
되게 고급스럽게 좀 먹는 거 킹받아.
<laughs> 왜 항상 걸리지? <laughs>
네, 있습니다. 다음에 드릴게요.
네.
첫 번째 고기는 가브리살이고요. 등심 덧살입니다. 첫 점은 소금과 함께 찍어 드셔보세요.
네.
어떻게 먹으라고?
우선은 소금이랑 먹어보라고 했어요.
소금이랑?
소금. 응.
맛있어?
음. 음. 기름 좋다.
셰프님, 여기는
네네.
돼지고기를 다 제주도 돼지고기만 쓰는 거예요?
네, 맞습니다. 제주도에 저희 본점이 있어가지고 저희가 발주를 넣으면 본점에서 흑돼지를 저희 쪽으로 배송을 시켜주거든요.
숙성은 그럼 여기서 하는 거예요?
처음에 wet aging으로 이미 숙성이 돼서 온 상태여서 3일간 저희가 dry aging을 시키거든요. 그 다음에 그 dry aging 고기를 저희가 또 손질해서 손님한테 나가는 방식입니다.
그럼 수율이 많이 안 남기도 하겠네요.
네, 맞습니다.
드라이 숙성하면 수율이 별로 안 남더라고.
왜?
겉에 있는 거 잘라내야 돼.
아,
안에 있는 부분만 써야 되니까.
고생하셨습니다. 정리해드릴게요. 목살의 살코기 부위인 돈 살치살 부위고요. 많이 익히게 되면 질겨지고 맛이 없어져서 굽기는 미디움으로 해드렸습니다. 첫 점은 소금과 함께 찍어 드셔보세요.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근데 여기가 정말 좋은 게 고기가 나올 때마다 새로운 야채랑 같이 줘.
취했어?
<laughs> 술도 술 무알콜 아닌 것 같은데.
이거 무알콜 아닌 거 아니야?
야채를 같이 줘서 좋더라고.
우와,
부럽지.
진짜 부드러워. 목살이라고?
목살 살코기 쪽만 해준 거래. 근데 승경이가 지방 없는 부분만 먹는 거를 별로 안 좋아하잖아.
응, 나 목살 안 좋아해.
그러니까 살코기밖에 없는데도 부드러워. 맛있어.
진짜 맛있어. 소고기 같아. 내 거야.
안 먹어? 난 이거 먹을 거야.
이건 양보 못 하겠어. 소고기 같아, 진짜로. 뭔가 되게 오랜만에 정성 들여 구워진 고기 먹는 기분이야.
그럼 내가 지금까지 구워준 건. 근데 오늘 이렇게 핑크핑크하네.
홍합 같아.
홍합? 요번에 갔다 왔었잖아, 베트남에.
어.
거기 홍합보다 내가 탔지.
좀 많이 행복한 홍합 같아.
<laughs>
네, 알겠습니다. 목살의 메인 부위는 알목살이고요. 꽈리고추 밑에 있는 부분은 목살의 지방 부위인 껍살입니다. 껍살은 느끼할 수 있어서 와사비랑 함께 드셔보시고 알목살은 메조소스나 명란소스랑 같이 드셔보세요.
이게 그렇게 맛있어. 이거 멜젓에 먹으면 맛있다고 그랬나요?
네, 맞습니다.
원래는 푹 찍어야 맛있어, 멜젓에는.
짤 것 같은데, 그 느낌에.
짤 것 같아? 그러면?
하나 바로 더 줬네.
일부러 그렇게 먹었지.
실례했습니다. 설명 한번 해드릴게요. 제주 보리가 들어간 보리김치 메밀국수고요. 육수는 제주 토종닭인 구엄닭을 사용해서 저희가 직접 만들었습니다.
육수 너무 맛있어. 누가 그렇게 먹냐고.
아, 맛있어. 이 사장님이 진짜 잘생겼어. 옆에 같이 나오면 나 모자이크 해줘요. <laughs>
오늘의 샴페인입니다.
감사합니다. 술 안 먹기로 했는데.
먹어!
중학교 때 같이 운동했던 친구 너무 잘생겼죠?
안녕하세요.
와, 샴페인 뭐지? 맛있네.
이런 거 하지 말라고. 짜증나.
아, 나올 것 같아. <laughs> 아, 이거 탄산이 많아가지고 샴페인에. 저 이거 한 잔만 더 주실 수 있을까요?
네.
아예 감사합니다.
네, 준비해드릴게요.
와, 얼굴이 너무 조그매.
다음 고기 갈매기살인데 저희가 위에 트러플을 올려드리고 있어요. 괜찮으실까요?
아, 트러플 되게 좋아해요.
네, 너무 좋아요.
매니아.
와,
와, 먼저 드셔보세요. 트러플 좋아하시니까 좀 양보할게요.
제일 맛있어 보이는 거. 진짜 쫄깃쫄깃해.
맛있다. 여기다가 이제는 마늘 소스.
와, 버섯 왜 이렇게 맛있어? 와,
셰프님이 되게 공들여서 구우시더라고.
버섯 진짜 맛있어.
내가 버섯을 좋아하진 않는데,
버섯이랑 안 맞는다며.
안 맞아. 안 맞는데
아니, 버섯이 맛있더라.
나랑 버섯은 안 맞아. 하나만 먹어볼게. 버섯이랑 좀 친해져 볼만 할 것 같아.
안 친해지 마.
근데 명란이 되게 고급스러워. 맛있어.
나 이따가 밥이랑 먹으려고 남겨놓은 거였어. 생각하는 게 있지.
저 달라고 하면 되잖아.
아, 그렇긴 하죠. <laughs> 아, 근데 진짜 다 정성이다, 진짜. 굽는 거 자체가 진짜 정성이다.
항정 된장구이고요. 야채 밑에 미소된장 소스가 있어서 야채랑 잘 버무려 드시면 됩니다.
버무리래. 그치. 원래 먹으라고 하는 대로 먹는 게 최고 맛있더라.
나 항정 너무 좋아.
달달하니 맛있다.
그래?
우리 너무 빨리 먹나?
저희 너무 빨리 먹어요?
빨리 드시는 편이세요.
근데 나 진짜 천천히 먹은 건데. 이렇게 올려.
맛있어?
이어서 식사랑 드시는 마지막 고기 준비해 드릴게요. 탐라갈비고요. 무침은 참나무침입니다.
맛있네. 시원하다. 된장찌개가 시원해.
어, 맛있는데? 와, 이거 제일 맛있어.
진짜 부드럽다.
아니, 양념이 지금 너무 맛있어.
오.
맛있어요.
마지막 거 진짜 맛있네.
어, 배불러.
난 왜 하나도 안 배부르지?
오빠는 먹는 양이 워낙 많으니까.
딱 이거까지만 먹고 집에서 아무것도 안 먹으면 살 빠질 텐데. 오늘 뭐 먹을 거야? 저녁에? 맥주나 한잔 할까? 둘이?